이번에는 삼십이 점 이 파생상품의 기능과 거래 전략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위험과 관련해서 뭐 세 종류의 투-, 투자자들이 있어요. 먼저 위험 회피형 투자자가 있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위험 회피형 투자자는 위험을 싫어합니다. 그리고 위험 중립형 투자자가 있어요. 말 그대로 이제 중립적이겠고 위험이 좋지도 않고 싫지도 않아요. 위험 선호형 투자자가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좀 약간 자, 위험을 오히려 좋아하는 거네요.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은 위험이라는 걸 이제 싫어할 겁니다. 그러니까 위험이 뭐 내가 다칠까 봐 이런 위험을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말하는 위험은 미래 수익이나 이제 수익이나 뭐 비용 같은 거 있죠. 자, 이런 거에 대한 변동 가능성을 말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자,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오십 퍼센트 확률로 해서 이익이 십억이 발생하고 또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 확률로 해서 손실이 십억이 발생할 것 같은 이런 사업 계획이 있다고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 위험 회피형은요, 이거 기대값 그냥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거 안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위험 회피형은 십억을 얻었을 때 느끼는 이제 만족감보다 십억을 잃었을 때 느끼는 이제 상실감이 더 큰 거예요. 위험 중립형은 뭐 이거 반반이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위험 선호형은 아, 십억을 벌 수가 있는데 해보자 이렇게 이제 하는 게 이제 위험 선호형인데, 자, 이 파생상품은 위험 회피형 투자자를 가정해서 좀 정리를 해볼 겁니다. 자, 위험 회피회계, 공정가치에 위험을 회피하기 위한 회계가 있고 현금 흐름의 위험을 회피하기 위한 회계가 있는데, 여러분들 시험에선 이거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계정 과목 좀 분류를 물어볼 겁니다. 자, 일단 파생상품의 목적이 매매 목적, 공정가치 위험 회피 목적, 현금 흐름 위험 회피 목적, 해외 사업장 순투자 위험 회피 목적이 있는데, 기타 포괄로 처리하는 경우 제가 좀 굵은 글씨로 표시해드렸죠. 자, 일단 자, 이렇게 볼게요. 기타 포괄로 처리하기 위한 요건. 위험 회피의 효과적인 부분이에요? 효과적이지 않은 부분이에요? 위험 회피의 효과적인 부분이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자, 거래 전략 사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내가 외화로 된 채권이 있어요. 예를 들어 육 개월 후에 십만 달러를 받을 거예요. 그럼 이런 경우에 피하고 싶은 사, 상황. 결제일이 됐을 때 보니까 일 달러당 금액이 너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받는 금액이 크게 감소하는 상황 피하고 싶죠. 그럼 이거를 자, 외화 채권이 있는 경우 어떻게 하면 돼요? 약정된 조건으로 외화를 매도할 수 있는 계약을 체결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미래의 금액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약정된 금액을 받을 수가 있겠죠. 자, 반면에 자, 외화로 된 채무가 있어요. 그럼 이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상황을 피하고 싶을까요? 일 달러당 금액이 너무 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일 달러당 금액이 천삼백 원인데 육 개월 후에 뭔가 갑자기 좀 우리나라 환율이 이상해져 일 달러당 이천 원이 돼요. 갚아야 될 금액이 너무 늘어난다. 이런 상황을 피하고 싶죠. 그러면 자, 미래에 그 만기가 됐을 때 자, 일 달러가 얼마가 되든지 간에 나는 약정된 금액으로 자, 외화를 매입할 수 있는 계약을 체결하는 게 좋습니다. 자, 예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수출을 했어요. 그러면 외화로 된 자, 채권이 있는, 생기는 거죠. 자, 이 사람이 환율 변동에 따른 수출 대금의 가치 감소를 우려하고 있다. 외화 채권이 있는 경우 그럼 어떻게 해요? 약정된 조건으로 미래에 외화를 매도할 수 있는 계약을 체결하는 게 좋겠죠. 자, 통화선도 매도 계약을 체결하는 것을 권유한다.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저 그 다음에 이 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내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천 달러를 외상으로 매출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외화로 된 채권이 있는 거죠. 자, 구 개월 후에 달러로 받기로 하였다. 자, 그러면 이거 환율 변동 위험을 이제 피하려면 어떻게 해요? 자, 이거 구 개월 후에 이천 달러를 매도할 수 있는 계약을 체결한다. 자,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저 그 다음에 삼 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하고 물어봤죠. 자, 먼저 매매 목적. 자, 단기손익. 자, 우리 앞에서 계정과목 분류가 있었는데 기타 포괄이 두 개가 있었죠. 자, 위험회피 목적이고요. 현금흐름 위험회피 해외 사업장, 위험회피의 효과적인 부분, 위험회피의 효과적인 부분이라는 말까지 들어가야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이 됩니다.
저 그러면은 매매 목적은 단기손익 맞고요. 뭐 일정한 요건 뭐 충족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위험회피 수단에 대한 거, 자, 단기손익으로 인식한다. 자, 이거 현금흐름 위험회피. 자, 현금흐름하고 해외 사업에 대한 거 효과적인 거, 효과적이지 않은 걸로 있었죠. 효과적이지 않은 부분은 기타 포괄이 아니라, 자, 위험 회피에, 위험 회피의 효과적인 부분이, 자, 위험 회피의 효과적인 부분이 기타 포괄손익입니다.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보셨고 다음에는 파생상품의 회계처리 보도록 할게요.